네, 민주당이 윤석열 대통령과 명태균 씨의 통화 녹음 파일을 공개했습니다. 야권은 헌정 질서를 흔드는 위중한 사안이라며 특검 압박에 나섰지만 여당은 당선인 시절에 이뤄진 사적 통화라며 일축했습니다.
이번 녹취 파문으로 여야 대표회담이 사실상 무산된 것 아니냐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관련 내용 포함한 정치권 이슈들 김민수 전 국민의힘 대변인, 김수민 시사평론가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두 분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예, 어, 민주당이 윤석열 대통령과 명태균 씨의 통화 녹음 파일을 공개했습니다. 이 파일은 이천이십이 년 재보궐선거 전에 이뤄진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고요. 윤석열 대통령의 육성이 공개된 것 또한 처음입니다. 때문에 지금 여야의 입장은 갈리고 있는데 두 분께서는 먼저 이 사안을 어떻게 보시는지 간략하게 듣고 각 쟁점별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해 주시죠.
네, 일단은 윤석열 대통령이 거짓말을 했다는 게 드러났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원래 했던 얘기가 명태균 씨하고 과거 인연이 있었지만 국민의힘 대선 후보 경선 이후로 인연을 끊었다라는 취지로 그렇게 대통령실에서 설명을 했는데, 그것은 당연히 대통령에게 대통령실 관계자가 설명을 듣고 언론에 발표를 한 거겠죠. 그렇지만 이번에 통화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구일 대통령 취임식 직전에 몹시 바쁜 나날에 이루어진 통화로서, 그리고 이게 착오 가능성이 없는 것이 이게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시점인데 경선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끝이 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착오라기보단 거짓말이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어, 이게 공천개입 의혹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국정개입 의혹까지 불거져 있어요. 한 언론에서 어, 보도를 했는데 대우조선 해양 사태 때 명태균 씨가 사측의 안내까지 받아가면서 현장을 시찰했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마치 대통령 특사처럼 움직인 것이고, 어, 공교롭게도 그 직후에 윤석열 대통령이 이 사태에 어, 개입하는 발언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이런 부분들, 그리고 나아가서는 이거는 뭐 사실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만 어, 창원 지역이 투기과열지구 해제 지역에 포함이 됐을 때 어, 그 어, 직후에 어, 명태균 씨가 어, 저, 전화 통화에서 얘기한 것이 본인이 역할을 해서 그게 들어갔다. 그러면서 세종시가 빠졌다. 세종시가 빠진 거에 대해서는 투기 과열지구가 그때 당시에 보면 세종시는 집값이 좀 하락하고 있었기 때문에 들어갈 것이 유력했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좀 구체적인 정황을 얘기하고 있는데, 물론 진짜로 명태균 씨가 얼만큼 작용을 했는지는 따져봐야 되겠지만 이런 부분까지 포괄한다면 이 의혹은 굉장히 중대하다. 수사 필요성 이런 것들이 계속 강조되고 있다고 봅니다.
예.
네, 뭐 정황적 그 상황과 그리고 법적 상황 두 가지 정도로 짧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먼저 정황적 상황은 그 선거를 뛰어본 정치인들이라면 선거 기간 중에 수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받습니다. 특히 대선 같은 경우는 수만 수십 명의 사람들이 도움을 주고 또 그분들에게 전화가 오면 낙선자이든 당선자이든 전화를 받는 것은 예의고 관례로 통상 처지입니다. 어, 근데 이제 대통령이 대통령의 신분을 받기 하루 전인, 그러니까 민간인으로서 신분 마지막이었으니까요. 여기 전화 오는 양들에 대해서 대다수가 이렇게 화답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그리고 여기 통화 양을 보면 십칠 초예요. 그러니까 아주 짧은 양 시간 동안에 어, 이에 대해서 어느 정도 그냥 긍정적인 발언을 해줬다라고 보는 것이 맞을 거고요. 그리고 또 선거에서 많은 도움을 주셨던 분들이 당선인들에게는 뭐 이렇게 부탁이나 요구사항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그거 안 됩니다라고 한 정치인은 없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 네, 노력해 보겠습니다, 알아봐, 알아보겠습니다 정도의 긍정적인 대답을 통상적으로 하는데 어, 이 정도의 대답이나 통화 내용 정도는 어, 통상적이라고 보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어, 그리고 법적으로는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민간인 신분이었기 때문에 뭐 공직선거법 에서 말하는 어, 공직자의 위치에도 있지 않았다라는 말씀도 드리고요. 그리고 당시에 여기에서 뭐 이준석 당대표가 공천권을 가지고 있고 또 공관위에서 이렇게 올라가면 결재를 하게 되는데요. 어, 당시에 대표가 이준석 대표였다라는 것도 좀 주의 깊게 볼 부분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준석 대표라는 캐릭터 자체가 윤석열 당선인 혹은 대통령이 공천에 개입을 했다라고 해서 이거를 흔쾌히 받아줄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걸 알았다라고 하면 되려 바꿨을 거예요. 어, 그리고 이게 어, 결코 윤석열 대통령이나 당선인의 말에 의해서 좌지우지됐을 캐릭터가 아니라는 점 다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앞서 짧게 언급해 주셨는데 이 쟁점 중에 하나가 윤 대통령의 당시 신분입니다.
네.
지금 관련 육성이 녹음된 때가 취임식 하루 전날, 여당은 공직자가 아닌 당선인 신분이다. 선거법 위반 소지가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들으셨어요?
어, 여당의 현재 그 반박은 두 가지 법률 조항으로 완벽하게 반박이 되는데요. 일단 공직선거법 조항을 살펴보면 제구조가 공무원의 중립 의무를 규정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보면 공무원뿐만 아니라 기타라는 표현까지 들어가 있어요. 기타라는 거는 그 외에 다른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공무원은 아니지만 공무원처럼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하는 존재가 있다라는 게 전제가 명확하게 돼 있고요. 그 또 하나의 법적인 근거가 대통령직 인수에 관한 법률입니다. 여기에 보면 대통령 당선인의 지위와 권한이 명시가 돼 있고 이 법이 정하는 바에 따라 대통령 당선인은 대통령직 인수를 위하여 필요한 권한을 갖는다. 그러니까 법률에 따라서 권한을 갖는 존재예요. 그렇다면 공무원이 아닌데 공무원에 가장 가까운 존재로서 대통령 당선인보다 더 공무원에 가까운 존재가 있는가 했을 때 대통령 당선인이 여기에 포함이 안 되면 기타라는 말은 그 공직선거법에 있을 이유가 없는 것이죠. 예, 그렇다면 결국 여기서 어, 얘기하고 있는 정치적 중립 의무를 어, 그 명시하고 있는 바에 의하면 여기에 이제 대통령 당선인도 이 규정에 적용을 받는다라고 해석하는 게 당연하다. 그게 아니라면 그러면 대통령 당선인 말고 공무원이 아니면서 기타에 들어가는 사람이 누군지 그거를 대보시면 아마 설득력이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그런 존재는 어, 떠오르지 않습니다.
예, 말씀해 주신 부분처럼 민주당 같은 경우에 대통령 당선인은 사실상 좀 공직자에 준하는 지위를 갖는다. 민주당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민주당의 주장 그럴 수 있는데 법에서는 분명하게 여기 대통령을 공직자로 규정하지는 않고요. 여기 인수위에 들어간 사람들까지는 공직자로 규정을 합니다. 어, 그리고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이게 지금 공천에 개입할 의도로 지위를 이용해서 강압했느냐 아니냐의 문제라고 봐요. 근데 지금 이게 대통령은 이럴 의도가 전혀 없는 어, 그냥 긍정적인 답변을 준 선상이다라고 봐야지 이거는 합리적인 정황이라고 상황이라고 봅니다. 네, 그리고 이게 만약에 공천에 개입을 했다 정도로 확정 지어지려면 문재인 전 정권 당시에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 정도는 돼야 돼요. 근데 이거는 대통령 당시에 문재인 전 대통령이 나는 송철호가 꼭 당선되는 걸 봤으면 좋겠다, 이거 내 소원이다라고까지 했거든요. 근데 이 사건을 되뇌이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이때 당시에 일곱 개 비서관이나 개입된 사건이었는데 당시에 개입됐을 것으로 판단됐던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나 임종석 실장 같은 경우가 불기소 처리됐습니다. 근데 이 불기소 결정문을 보면요. 이 두 사람 다 의혹은 사실로 드러난 것으로 보인다라고 했고요. 어, 그리고 법, 어, 범행에 가담한 강한 의심이 사실로 확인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기소가 됐어요. 그러면 이렇게 사실로 확인됐음에도 불구하고 불기소가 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적으로 처리하는 데선 다소 한계가 있다. 어떤 거에 증거에라고 보는 겁니다. 근데 이런 사건들과 준했을 때 지금 이건 해프닝 정도라고 봐야지 맞죠. 여기 당선자에게 전화 오는 사람들, 선거 때 도왔던 많은 사람들이 전화가 오는데 이걸 대통령이 이런 통화조차도 이렇게 뭐 십몇 초의 통화조차도 한 걸 꼬투리를 다 잡는다라고 하면 어떻게 국정 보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의혹 제기를 할 때 명확하게 근거를 가지고 의혹을 제기를 해야 되고 민주당도 이렇게 정말 사사건건 모든 것들을 발목 잡게 하기보다는 좀 명확한 증거를 가지고 선전선동이 아니라 명확한 증거를 가지고 이야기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선거 때 많은 전화가 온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대통령실에서도 입장을 냈습니다. 어, 당시 했던 그 발언들은 좋게 이야기한 거다. 공천을 보고받은 적도 없고 지시한 적도 없다라는 입장을 냈는데 그렇다면 이 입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들으셨습니까?
좋게 얘기한 것인데 왜 그렇게까지 얘기하는지 일단 이해가 잘 안 갑니다. 왜냐하면 이게 결국에 당의 공식적인 결정과 관련된 것인데 만약에 뭐 과장이라든지 너스레 이런 것들을 포함한다고 치더라도 근데 어 그럴, 그렇다면 그건 그것대로 또 다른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국민의힘도 굉장히 입장이 딱하게 됐다라고 보는 것이 사실 윤석열 대통령 통화 내용 자체가 부적절합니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안 되는 거죠. 어, 나는 뭐 주라고 했는데 라고 얘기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오히려 국민의힘 관계자들이 당혹스럽게 생각해야 돼요. 왜 저렇게 말씀을 하셨지? 라고 좀 따져야 될 문제인 것 같은데 어, 근데 이제 윤상현 의원 같은 경우는 윤 대통령이 립서비스를 명태균 씨한테 해준 거다라는 취지로 얘기를 했는데 그 발언 자체가 립서비스가 아닌가. 공관위원장, 당시 공관위원장으로서 오히려 대통령한테 유감스럽게 생각해야 될 부분인 거고 이거는 저는 그 국민의힘 내부에서 보니까 당무감찰 얘기도 나오던데 그 정도는 해봐야 될 사안이에요. 그리고 대통령도 예외가 돼서는 안 됩니다. 당원이기 때문에 이 문제는 국민의힘이 오히려 스스로 이게 법적 문제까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한다 치더라도 당의 내부의 기율이라든지 여기에 관련된 문제인 거는 맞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리고 어차피 또 김영선 전 의원이 명태균 씨한테 세비 절반을 줬다든지 이런 것들을 어, 김영선 전 의원도 당원이기 때문에 다 따져봐야 될 일이 아니겠습니까? 또 지금 뭐 지방선거 예비 출마자들한테 여론조사 비용 충당했다 이런 부분들은 사실 어, 당무 감찰을 해야 될 부분이고 한동훈 대표가 윤석열 대통령한테 직언을 하겠다고 하는데 이 문제야말로 어, 당 대표로서 나서가지고 어, 명확하게 내부에서, 그러니까 법적으로 정리할 부분은 따로 정리를 하겠지만 내부에서 정치 윤리적으로 정리해야 될 부분은 따로 또 어, 당내에서 해야 될 일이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싶습니다.
이게 윤석열 대통령 통화 내용이에요. 저는 포인트가 어, 나는 이렇게 주고 싶은데 말들이 많네, 이 말들이 많네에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요, 어, 정치인들이 완곡한 거절을 할 때 하는 말이에요. 어, 당신이 이렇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실 작은 도움을 받았어도 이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하는 게 정치인인데요. 그럼 이 감사에 대한 표현은 충분히 했지만 뒤에 말들이 많습니다 함으로써 완곡한 거절을 했다라고 봐야지 이건 합리적 정황이지, 이것을 윤석열 대통령이 이 통화를 가지고 공천에 개입을 했다라고 보는 것은 저는 굉장히 억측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또한 당시에 김영선 의원 같은 경우에 창원 의창구에서 지금 제 보궐선거에서요, 약 지금 육십이 퍼센트의 득표를 받으면서 이게 승리를 했거든요. 그만큼 경쟁력이 있었다라는 말씀도 드리고, 그리고 당시에 민주당에서 여성 후보를 내겠다라고 했어요, 먼저. 네, 그렇기 때문에 여성 중에서 어, 이 공천을 줄 것이다라는 것도 당내에서 미리 정해져 있었던 것이다라는 말씀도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서 윤상현 의원의 발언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마는 공천과 관련해서 윤 대통령과 상의한 적이 없다라는 입장을 냈고요. 근데 이준석, 그러니까 당시 당대표, 개혁신당 대표의 경우는 어디서 나를 파느냐라면서 약간 발끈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 발끈하는 내용을 해석을 한다면 어떻게 좀 보시겠습니까?
발끈할 이유가 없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전 세 분 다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게 아니다. 예를 들어서 이준석 대표도 거짓말하고 있지 않다. 공관위에 나는 위임했다. 위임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지금 윤상현 당시 공관위원장도 나는 공관위에서 결정했지 누구에게도 보고하지 않았다. 윤석열 대통령에게 보고하지 않았다. 이것도 전 팩트라고 봅니다. 어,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나는 이렇게 긍정적인 정도에서 말을 한 것이지 실제로 어떠한 지시나 이런 것들을 한 것이 없다. 이것도 전 팩트라고 봅니다. 어, 왜냐하면 이 중에서 뭔가가 거짓말이라고 하면요. 결과적으로 이준석 대표가 본인이 이거 최종 공천장에 도장을 찍게 돼 있어요. 그럼 이게 윤석열 당시 당선인의 압박에 의해서 지금 본인이 도장을 찍어, 찍은 셈이 되는 것인데 이럴 리는 없을 것이라 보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명태균이라는 사람을 좀 집중해서 봐야 되는데 명태균이라는 자가 지금 제삼자들을 만나면서 짧은 통화 내용이나 그리고 문자 내용들을 보여주면서 무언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거 왜 보여주죠? 일반적인 사람들이 사적인 대화 내용들을 보여주나요? 이거는 이 사람에게 제삼자에게 내가 이 정도로 영향력이 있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지금 허풍을 떨고 있는 거거든요. 그럼 이 허풍을 왜 떠나요? 제삼자에게 무언가 얻을 게 있기 때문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게 명태균이라는 사람의 발언 자체가 신뢰도가 굉장히 떨어지는 사람인데 지금 명태균이라는 정치 브로커 한 명의 말에 의해서 지금 이렇게 정치 판도가 좌지우지될 부분이 아니라고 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민주당 같은 경우는 이 명태균이라는 정치 브로커의 말에 따라서 지금 무조건 이렇게 선전 선동을 할 것이 아니라 명확하게 근거가 있는 부분들을 가지고 여기 국민들의 착시를 일으키지 않도록 정보 전달을 하길 바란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네.
예, 그리고 앞서 한동훈 대표 이야기 잠깐 해주셨는데 한 대표 같은 경우에 이번 논란에 대해서 공식 반응을 자제하고 있습니다. 한동훈 대표에게 좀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네. 한동훈 대표한테 무거운 숙제가 주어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세간에서 최근에 보면 한동훈 대표가 윤석열 대통령한테 나름대로 직언을 한다고는 하지만 한동훈 대표의 이미지라든지 지지율 이런 것들이 개선되고 제고되고 있지는 않거든요. 그런 부분들은 정작 중요한 부분들은 놓치고 있는 거 아닌가, 적당히 하는 거 아닌가라고 하는 그런 의구심이 국민들 사이에 또 중도층이나 무당층 사이에도 있기 때문에 지지율이 안 오른 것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 계속 침묵을 하고 있는 거는 이거는 그런 한동훈 대표의 문제를 더 심화시킬 것이다라고밖에 볼 수는 없는 것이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한동훈 대표는 이 문제에 대해서 당이 그러니까 사실 뭐 어떤 예단을 갖고 결론을 내릴 필요는 없어요. 근데 다만 진상조사를 해야 되는 필요성은 굉장히 강한 거고, 또 본인이 대통령실에 대통령에게 요구를 할 때 삼 대 요구사항 중에 의혹 규명에 대한 협조가 있었거든요. 그러면 그 협조는 사실 본인도 해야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당내에서 필요한 일을 해야 되는 거고, 한 가지 그래도 한동훈 대표가 그래, 그래도 좀 나서볼 여지는 있다고 보여지는 게, 지금 이제 여러 정치인들의 이름이 거론이 되고 있는데 친한계는 없어요. 그래서 계파적인 차원에서 친한계 입장에서는 좀 거리낄 게 현재로서는, 뭐 앞으로는 제가 장담할 수 없지만 현재로서는 별로 없어 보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자신이 있다면 한동훈 대표가 이거는 정식적으로 당에서 처리를 하도록 노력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한동훈 대표가 입장을 어떻게 내놓을지 그 수위에 대해서도 좀 관심이 쏠리는데 어떻게 입장을 내놓을 거라고 보십니까?
어, 이거 한 사례만 좀 말씀드리고 좀 넘어가고 싶은데 어, 명태균이라는 자의 발언의 신뢰도를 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예.
예를 들어 서초구청장이었던 어, 당시 조은희 후보가 있어요. 여기 조은희 후보의 공천도 내 덕에 됐다라고 표현을 했거든요. 근데 실제 서초구 같은 경우는 다섯 명의 쟁쟁한 분들이 정말 피 터지게 여기 경선 과정을 거쳤던 곳입니다. 그리고 조은희 후보 같은 경우는 당시에 구청장직을 내려놓으면서 오 퍼센트 감산까지 받았어요. 네, 근데 지금 이러한 건들도 지금 본인 때문에 공천됐다라고 여기저기서 제삼자들에게 얘기했던 지금 녹취들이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분이 지금 본인을 띄우기 위해서 이런 거짓말을 숱하게 하고 다니는 사람인데 이들의 발언을 이 명태균 씨의 발언을 근거로 해서 민주당이 공격한다라고 해서 이 부분을 여당이 맞장구 칠 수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동훈 대표도 고민이 있겠으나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당연히 민주당에 대해서 규탄을 하는 발언을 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예, 신뢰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는데 사실 지금 민주당의 어떤 흐름을 보면은 이 녹취가 공개되고 어제 이재명 대표는 비상 상황이다, 쉽게 넘어갈 수 없다라면서 어제 긴급회의도 소집을 했고요. 또 마침 내일은 또 장외 집회를 합니다. 어제 당원들에게도 이 참여 독려 문자를 보냈다고 하는데 이런 어떤 일련의 흐름이 이제 앞으로 있을 이제 일 심 선고를 앞두고 어, 이것을 좀 뭐랄까요? 어, 눈 가리게 하기 위한 어떤 움직임 아니냐 이런 의혹이 좀 있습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정치인이나 정치 세력이 자신들의 어떤 위기 이런 것들을 돌파하기 위해서 남의 위기를 부각시키고 이런 것은 의례 있었던 일이고, 물론 그게 꼭 옳다는 건 아니지만 네, 그런 심리는 충분히 가지고 있다고 보여지고 민주당도 그 점을 굉장히 주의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자기 문제는 자기 문제대로 그것을 해명하거나 반박을 해서 털고 나가고 그러면서 남의 문제를 공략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남의 문제로 자기 문제를 덮는다? 이거는 성립되지 않습니다. 국민의힘 사례만 보더라도 국민의힘이 계속해서 김건희 특검 등의 이런 이슈를 가지고 방탄용이라고 주장하고 있지만 민주당 지지층이 아닌 사람들도 이 특검을 많이 찬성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구-, 국민들은 물론 무조건적으로 어떤 특정 정당을 지지하는 이런 지지층도 있지만 어, 국민들의 대다수는 한쪽의 문제로 다른 한쪽의 문제를 덮지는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그렇기 때문에 저는 민주당의 의도는 중요하지 않다. 왜냐하면 그렇게 생각한다면 그럼 먹히지 않을 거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의 숙제는 사실 물론 그 정권에 대한 비판 투쟁은 해나가야 되겠죠. 근데 본인한테 걸려있는 문제는 당장에 이제 십일월에 있는 재판에서 무죄로 털고 나가도록 그건 이제 스스로 노력을 해야 될 일이고, 결코 국민들은 뭐 김건희 특검이 되면 이재명 방탄이 된다거나 혹은 그 반대가 된다거나 이렇게 생각하는 국민들은 많지 않다. 이거를 정치권이 유념을 해야 되고 오히려 정치 정략적으로 보더라도 상대방에 대해서 효과적으로 공략하기 위해서는 자기 문제를 먼저 털고 나가고 잘못한 것이 있으면 먼저 고백하고 그리고 결백한 것이 있으면 더 적극적으로 확실하게 입증하고 이런 것, 노력들이 중요하다 이 말씀 드립니다.
예.
음. 이재명 대표는 이때까지의 정치인들의 캐릭터와는 아주 다른 사람이라고 봅니다. 어, 예를 들어서 지금 본인의 잘못을 털고 가거나 해명하려는 노력이 단 한 번도 없었다라고 보여지고요. 예를 들어서 지금 본인은 위증교사에 대한 통화 내역이 명명백백하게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난 위증교사를 한 적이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대통령의 십칠 초는 공천 개입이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이고요. 어, 그리고 어, 마찬가지로 본인은 골프를 쳤던 사람들, 낚시를 쳤던 사람들도 기억이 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람인데 윤석열 대통령은 이 일자의 착오만 생겨도 거짓말이라고 표현하는 사람이거든요. 본인이 하면은 기억에 왜곡이 있었다, 기억을 잊었다 정도로 표현하는 것이고 남이 한 거짓말인 거예요.
근데 지금 이러한 것들을 계속해서 하는 거는 비단 최근 일이 아니라 이십일 대 국회에서부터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들을 방어하기 위해서 계속 빌드업을 해왔고 이 일환이 지금 탄핵으로까지 연결되고 있다라는 것은 우리들이 계속 추정해왔던 것인데 지금 이걸 실제로 이제 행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게 장애 집회로 연결되는 것이고요. 또 지금 장애 집회로 나아가서 제일 많이 비중을 가지고 얘기할 게 지금 이 이슈 아니겠습니까? 근거가 명확치 않은 이슈들을 가지고 또 국민을 선전선동할 겁니다. 결국에는 이게 탄핵을 조금이라도 대통령의 임기를 줄여서 본인의 사법 리스크가 현실화될 수 있는 시기를 막겠다라는 것으로 봐야지 이건 합리적이라고 생각됩니다.
예, 자 이렇게 여야 대표의 움직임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는 가운데 이번 녹취 공개로 여야 대표회담이 사실상 무산되는 것 아니냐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이해식 민주당 당대표 비서실장 비공개 최고위 후에 지금 상황에서는 좀 안 된다고 봐야 한다 입장을 밝혔거든요. 여야 대표회담 이루어질 수 있을 거라고 보십니까?
어, 이루어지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옳고 그름을 따졌을 때는, 그러니까 정치권에서 하는 일은 상당히 많이 있는 것이고, 어, 여야가 또 합동으로 해볼 수 있는 일, 또 뭐 당장에 합의는 안 되더라도 계속 논의해야 될 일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당장에 이제 여야에서 어, 중요하게 생각하는 당면 사안 중에 어, 한동훈 대표의 특감 그리고 이재명 대표의 특검이 있거든요. 저 개인적으로는 둘 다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둘 다 하려면 사실 합을 맞춰봐야 됩니다. 그게 우연하게 둘 다 될 수는 절대 없는 일이기 때문에. 근데 지금 문제는 이제 둘 다 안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이건 최악의 상태가 되는 것인데 어, 정치는 그런 최악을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대화가 필요하다. 아무리 싸우더라도 어떤 과제에 대해서는 또 대화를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어, 현재 무산 전망이 나오고 있는 거는 이제 또 전국의 변수가 생기고 사실 아까 어, 지적을 했지만 한동훈 대표가 명태균 씨 관련 이 의혹에 대해서 적극 대응을 하지 않으면서 전선이 이제 윤석열 한동훈 사이의 전선이 다시 여야 간의 전선으로 이동하는 듯한 이런 모습이 있기 때문에 이게 어, 불발 가능성이 지금 점쳐지고 있는 것 같은데, 하지만 그래도 어, 계속 논의해야 될 사안은 논의를 해야 된다, 이런 지적을 좀 하고 싶습니다.
예, 상황이 좀 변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어, 방금 김수민 평론가 말씀하셨듯이 저는 여야 대표가 정말 자주 보고 소통하는 것은 환영할 일이다. 근데 이게 서로의 정치적 이익을 위해서 만나는 것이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일 번도 지금 민생이어야 되고 이 번도 민생이어야 된다. 지금 그 세계적인 경제들 굉장히 위태롭거든요. 그 이게 우리나라에도 분명히 여파가 올 것인데 경제 상황이라든지 그리고 민생이라든지 그리고 지금 국민, 이 국가에서 추진하고 있는 많은 정책 개혁 과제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논하면은 정말로 좋겠는데 지금 이 정, 지금 여야 대표 회담을 주장하면서도 이런 얘기들이 하나도 안 나와요. 결국엔 다 특검 이런 이야기들 지금 정쟁적 요소들만 나오고 있거든요. 그럼 정쟁적 요소만 가지고 만날 거라고 하면 이건 이슈조차도 될 이유도 없다. 어. 그러니까 민생을 위해서 정말로 좀 진지하게 여야 할 거 없이 좀 고민도 하고 의논도 하는 자리들이 만들어졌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끝으로 이 내용 얘기해 볼게요. 대법원이 어제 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의혹을 받고 있는 윤관석 전 의원에게 이 년의 징역형을 확정했습니다.
어, 돈봉투와 관련해서 이제 대법원의 첫 판결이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정치권에 이것이 어떤 영향을 줄지도 상당히 관심인데요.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네, 윤관석 의원 전 의원 판결을 가지고 이제 다른 정치인들 판결이 어떻게 될 거다를 일일이 다 이렇게 자동적으로 연계시키고 예단할 수는 없는 것 같은데, 다만 윤관석 전 의원이라는 핵심 인물의 유죄가 인정된 것은 거대한 줄거리의 이 핵심이 인정됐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추가적으로 기소가 되거나 처벌받을 의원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볼 수 있겠고, 중요한 거는 이제 뭐 관련 의원들 중에 뭐 소환 대상으로 꼽힌 의원들 중에 억울한 경우가 있을 수는 있겠는데, 그렇다면 억울하다면 오히려 소환에 적극적으로 임해서 이걸 결백을 사전에 어, 이렇게 좀 보여주는 것이 필요하지 않나 싶고요. 그리고 검찰 입장에서는 어떤 의원들의 경우는 소환에 불응했는데도 기소할 가능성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물증이 있으면 소환 조사를 굳이 하지 않아도 기소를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그렇게 돼버리면 그 의원 입장에서는 더더욱 망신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결백한 의원이 있으면, 정치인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어, 출석해서 소명하도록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그렇지 않으면 이제 방탄 논란에 휩싸이게 되고 또 대여 투쟁이라든지 대정부 투쟁에서 명분도 조금 어, 동력이나 상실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어떤 정치적인 진로를 봐서라도 어, 검찰 조사에는 적극적으로 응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예, 징역 이 년 확정 어떤 의미라고 보십니까?
민주당 내 당내 선거에서 돈봉투가 실제로 돌았다를 지금 그 확정 지은 것이라고 보고요. 여기에 지금 어, 무려 개입된 의원들만 해도 약 스무 명 정도 되는 것으로 판단되어지는데, 이 중에서 일 심 선고를 받은 사람들 지금 이성만 의원이라든지 이종성, 지금 뭐 허종식 의원들, 지금 민주당 의원들이 있죠. 네, 그리고 이에 대한 조사들이 더 들어간다라고 하면 어, 결국에는 민주당이 당내 선거에서 돈을 주고받는 금권 선거를 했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될 것이고, 지금 이것은 지금 민주주의의 상징인 선거를 더럽힌 거거든요. 이거 지금 대한민국에서 육십 년, 칠십 년, 팔십 년대에나 볼 수 있는 것들을 지금 자행한 정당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라고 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이러한 부분들은 빠르게 수사가 되어야 될 것인데, 민주당에 지금 여기 혐의 있는 의원들이 아홉 차례나 지금 출석 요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 소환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나가지 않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국민들 보시기에 국민들한테 법을 운운하거나, 그리고 지금 여기 대통령이나 어, 기타 정쟁적으로 근거도 없는 것들에 법을 운운하기 전에 본인들이 혐의받고 있는 거에 대한 수사부터 성실히 임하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어, 그리고 이에 대한 빠른 판결로 어, 지금 이에 대한 부분들, 지금 국회의원 자격이 없음에도 현재 배지를 달고 있는 분들 빠르게 자리에서 내려올 수 있는 계기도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도 각종 정치권 이슈들 짚어봤는데요. 지금까지 김민수 전 국민의힘 대변인, 김수민 시사평론가와 함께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두 분 감사합니다.